그리고 코 안에 보면 실제적으로도 이게 이제 코 가운데 칸막이거든요. 이렇게, 예, 막혀 있는 거죠. 이쪽이 콧구멍이 되겠죠. 이렇게 들어와 보면 우리가 이제 손가락으로 만질 수 있는 부위가 대략 한 이 정도까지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다 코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죠. 근데 그 안에 보면 이제 이렇게 비갑개라는 조직이 있어요. 요 비갑개 안에는 실제로는 뼈가 들어있어요. 얇은 뼈가. 그래서 꼭 비행기 날개같이 생겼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합니다. 요 날개 같은 뼈에 코 점막에 피부가 살짝 입혀져 있는 상태, 이게 이제 비갑개의 상태죠. 그래서 이 비갑개가 하는 역할은 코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길을 쫙 갈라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비갑개가 비갑개 안쪽 바깥쪽으로 공기의 길을 여섯 개로 딱 쪼개죠. 뭐 이렇게요. 비갑개가 있으면 비갑개 틈 사이로 공기의 길을 쫙 쪼개줍니다. 자, 들어온 공기가 좁은 틈을 지나게 되면 공기의 유속, 공기의 흐름은 굉장히 빨라져요. 빨라지게 되면 그 부분의 기압이 떨어지게 되고, 그 기압이 떨어지면 그 측면에 있는 부비동, 즉 우리 이제 광대뼈 밑에 쪽에 상악동이 존재를 하고, 이마에도 전두동, 뭐 접형동, 사골동 이런 부비동들이 많이 존재를 하는데요. 그 부비동 입구하고 빨대같이 좁은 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 앞에 지나가는 공기 유속이 떨어지면, 아니, 빨라지면서 기압이 떨어지게 되면 이 부비동 내에 있는 공기가 순환되면서 빨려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 부비동 안에 있는 공기는 우리 인체 내부에 있는 공기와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삼십육 점 오 도라는 체온을 가지고 있고 습도도 팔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죠. 우리 인체 내부와 아주 흡사한 상태의 온도와 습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 호흡기로 들어갔었을 때 바로 산소 교환이 이루어지기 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 숨 쉬었을 때 우리 몸에서 산소 흡수율이 훨씬 올라가는 이유는, 예, 이런 부비동 순환을 거친 공기가 폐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가능해지거든요. 입으로 호흡을 할 때는 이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외부의 온도와 습도가 그대로 폐에 노출이 돼요. 폐에서는 온도와 습도가 맞지 않은 공기 여건 내에서 산소 교환이 쉽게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공기는 다시 그대로 밖으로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입으로 숨은 쉬지만 우리 몸에는 산소는 공급되지 않게 되는 현상이 생기죠.
음. 음, 어떻게 보면은 호흡을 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구조를 코 안에다가 형성을 시켜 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 부비동 순환이 가능하게끔, 예, 이 앞에 이 저기압이 걸리게, 쉽게 말하면 공기를 빠르게 흐르게 해서 유속을 증가시켜서 부비동 입구 쪽에 저기압을 형성시키고 그로 인해서 부비동 내에 공기 순환이 일어나게 하는 거. 이거를 이제 어려운 말로 하면 베르누이 효과라 그래요. 근데 이제 그런 현상을 가능하게 하는 게 비갑개입니다. 자, 이건 비갑개 생리적인 효과죠. 근데 이 비갑개를 둘러싸고 있는 이 코 점막이 붓게 되는 거를 우리가 비염이라 그래요. 비염. 자, 그럼 아까처럼 이 비행기 날개가 굉장히 날씬하고 얇으면 저기압도 잘 걸리고, 예, 부비동 순환도 잘 되고 코로 시원한 바람도 들어가고 이 모든 게 원활한데, 비갑개 점막이 자꾸 붓게 되어서 이제 비염이 형성이 되면 이 비갑개의 부피만으로도 이미 코 안이 가득 차버리니까 숨쉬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죠. 이렇게 비갑개 점막이 부은 상태를 우리가 비염이라고 하고, 이게 점점 심해지면 부비동 입구 쪽을 이제 막게 됩니다. 그러면 부비동 안으로 연결되는 빨대 같은 관이, 그 물론 빨대 같은 관의 내부도 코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비염 점막이 부을 때는 당연히 부비동으로 이어지는 관의 점막도 같이 붓게 돼요. 이게 점점 점점 붓다가, 예, 극단의 단계까지 부어버리면 부비동 입구로 들어가는 관이 막히게 되죠. 이렇게 되면 부비동 순환은 이루어지지 않게 되고 부비동 내에서는 부패가 시작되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부비동염, 축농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비동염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은 아니고 실제로 비염이 있던 분들이 과로를 하신다든지 아주 추운 환경에 노출이 된다든지 또는 아주 추운 날 또 술을 드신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건들에 맞닥뜨리게 되면 그때의 부비동 점막과 비염 점막이 극한 염증으로 확 치달으면서 부비동염으로 발전이 되는 거죠.